안녕하세요. 엠퍼쪼꼬미 슈퍼몽실이에요. 오늘 전쟁을 하러 왔어요. 오늘의 전쟁 테마는 전쟁 이퀄라이저입니다. 저희 기시 54개 남았고 상대팀은 48개 남았습니다. 전장을 보시면 저희 일단 리셋이 됐고 <laughs> 저희 한번 리셋이 됐죠? 상대팀은 초록색 센터로 가지고 오셨어요. 많이 잡아야 되는데 <laughs> 셉니다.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Go! 오, 잠깐. 빨간색 괜찮죠? 나쁘지 않아요? Dragon? 좋아. 이렇게 해서 텔로 보냅니다. 텔로 보내고, 오! 나이스! 이렇게 살짝. 오, 좋아요. 지금이죠? <laughs> 지금 씁니다. 이렇게 양마이 컨디션 확인하고, <laughs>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가? <laughs> 옥트로스 써줍니다. 아우, 좋아요. 깔끔해, 깔끔해. 이렇게 보시면 공격력이 마이너스 22% 돼 있습니다. 쿤첸 오빠, 어우, 조금 모자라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쌉니다. 힐러인데? <laughs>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서 많이 올려줘 볼게요. 쿤첸 오빠가 힐을 채우고 <laughs> 아, 안 돼! 이렇게 해야죠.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오, 좋아. 콤보 좋고 빠르게 확인. 오, 그치, 그치. 지금 돌아왔죠, 컨디션이? 이렇게 해서 쿤첸 오빠 확실히 보내드립니다. 어우, 레오 오빠 버티기가 있네. 레오 오빠 보내드리고, 오, yes! 이렇게 해서 오, 드래곤이죠? 마리아마 언니도 보내드리면 됩니다. 이렇게. 오, yes! 회피 없죠? <laughs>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Go! 오! 좋아, 나쁘지 않아. 보라색 많이 줬죠?
크리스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우! 노란 크리스탈! <laughs> 마이크 오빠 해주고 채워줍니다. 마나 채워줍니다. 좋아, 센터 뚫었고 마이크 오빠 해주고 속각이 제대로 들어갔죠? <laughs> 어우, 야, 엘레나 언니 컨디션 좋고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오, 야! <laughs> 이렇게 지금 힐 채워줍니다. 확실하게 보냅니다. 사르탄, 어우, 모질이네? 이야, 이렇게. 어우, 좋아. 콤보 좋죠? 귀엽고 사르탄 언니가 <laughs> 마나를 써네? 이렇게 마이카 오빠 해주고 속각 걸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어우, 좋아, 좋아. 화려하게 올렸고 조금 더. 어우, 어우, 나이스, 나이스. 화려하게 올려서 콤보가 터지면 노란색, 그렇지. 제대로 올라왔죠. 오, 나이스. 예! 좋습니다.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톡시언이와 루드윅 같이 데려갑니다. 마나를 가열차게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Go! 보라보라! 어우, 야, 보라보라. 잠깐 기다려봐. <laughs> 야, 이렇게 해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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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크리스탈, 크리스탈 좋아요. 이렇게 터트려서 일단 톡시언이 치워놓고 좋아. 크리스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크리스탈. 이건 버티죠? 버티고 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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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화. 아우! 아름다운 크리스탈, 보라색 크리스탈 좋아요. 까기 오빠로 한번 쪼개주고. 어우, 버텨야 되는데. <laughs> 버텨야 되는데. 잠깐, 누구 때릴 거니? 어우, 야, 야! <laughs> 왜 하필 루드윅을 때렸어? 복수해줘야죠. <laughs> 알프리케 써줍니다. 와, 한껏 아껴놨는데. 이렇게 해서 보라색. 좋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라와, 보라색. 오! 이렇게 해서 보라색. 이야, 톡션이라도 채워야죠. <laughs> 이렇게 해서 톡션이 채워줍니다. 어우, 야, 안 차. 야, 큰일 났다. 잠깐 프로스 했고. 오, 이렇게 해서. 오, 잠깐, 잠깐 기다려봐. 이렇게. 이거 터뜨려서 채워야 돼, 많아. 초록색! 그렇지! 자, 일단 톡션이 채웠고. 보자. 야, 쫄리죠? <laughs> 사르타나. 어우, 우세나온을 보냈고. 자, 좋아. 이렇게 해서 살리고 알프리케 언니 채워줍니다. 오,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좋아, 좋아. 안전빵이죠? 지금 마나 써줍니다. 지금 마나 써주고, 어우, 써주고. 오우, 야, 네이트를 안 때려줬네. 이렇게. <laughs> 그럴 수 있죠? 아, 그럴 수 있죠. 오, 안 돼. 거의 다 됐는데. 오, 그래, 사르타나. 이렇게. <laughs> 아, 너무 아쉽죠? 이야. 전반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를 보시면 126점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끝!